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은 정말 저한테 좋아요를 먼저 꽝 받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왜? 나는 여기를 다 뚫고 올라갈 이유를 오늘 설명할 거거든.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랬잖아. 두산에너빌리티는 다시는 못 볼 가격이라고 내가 여기서 찍어드렸어. 한번 보여드릴까? 내가 정말 바쁠 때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렸잖아. 여기를 한번 봐보라고. 자, 십 일 전이에요, 여러분들. 십 일 전. 최고의 매수 타점이라고 제가 드렸던 가격이 십 일 전이란 말이야. 육 개월 뒤 오늘 가격은 다시는 살 수 없는 가격이 될 겁니다. 내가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정말 크게 갑니다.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가족 종목이잖아. 에이아이 때문에 원전 수요 폭발할 거라고 내가 말했잖아. 에이아이의 핵심 반도체가 아니라 핵심 에너지 수혜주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한테 좋아요를 누르고 시작해줘야겠지. 어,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함께 우리 정말 힘차게 이 모든 것을 뚫고 갈 걸 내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어, 좋아요 한번 누르고 시작합시다. 자, 오랜만에 요 두산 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우리 가족 추천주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스코, 어, 그리고 이제 마음, 이수, 뭐 엘엔에프 이렇게 좀 찍어드렸으면 오늘은 두산이랑 좀 레인보우를 찍고 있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제 약간 이제 조금 이제 코스피로 이전하고 올라갈라나 봐요. 뭐 일단 이건 중요하잖아. 결국 갈 거니까. 왜? 아, 이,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기업은 여러분들이 절대로 어, 그냥 이대로 지나쳐서는 안 되는 종목 중에 사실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정말 큰 모멘텀 중에 하나가 에스엠알이에요. 어, 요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인데 이것들이 이제 처음으로 수주가 나오면서 실적이 나오는 시기가 됐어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자, 주가 상승은 뭐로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첫 번째, 돈을 벌어와야 돼요. 두 번째, 돈을 벌어오지 못하면 이건 뭐라 그랬어요? 내가 테마주라 그랬어요. 돈을 벌어오면 이거 뭐예요? 이걸 주도주라 그랬어요. 이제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주도주로서의 면모를 보일 시간이 됐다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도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 상반기 수주액이 오 점 이오 원으로서 올해 지금 벌써 목표 달성했다. 어, 상반기에만 어, 목표치 육십 퍼센트 달성했고, 에스엠알이나 이런 신재생을 통해서 추가적인 수주가 지금 기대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텔레그램에만 들어와 있었어도 요런 것들을 꾸준하게 받아보실 수 있잖아. 그러니까 들어오시라고. 음. 자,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어, 일봉을 보시면 이거는 죽음이야, 죽음. 자, 죽음인데 힘든 종목에서 제가 이제 주가를 보시면 항상 그래요. 오른 만큼 다 빼고 오른 만큼 다 빼고 오른 만큼 다 뺀 종목에서 대박이 나와요. 이 제이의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 차트 옛날에 지금 차트 말고 어? 옛날 차트를 보실 줄 아는 사람들 여기 여기를 볼 줄 알아야지. 왜 여기부터 올랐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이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옛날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대박주를 이제 뽑을 수가 있죠. 여러분들 여기를 봐야지. 이 봐봐. 오른 만큼 빼고 오른 만큼 빼고 오른 만큼 빼고 오른 만큼 뺐어. 그러다가 여기서 뭐가 됐냐? 자, 이런 게 나와요. 자, 여기까지만 해도 우리가 어떻게 차트를 해석할 수가 있어요? 차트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야, 저점을 올려낸다. 어. 자, 정말 큰 급등에 또 급락을 주네. 또 급락을 주네. 또 급락을 주고 급락을 주고 급락을 줬네. 그러면서 저점이 올라오면서 여기를 뚫을 때 크게 갔네. 자, 이 순간이 포스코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지금 나온다는 거예요. 이야, 지금 뭐 지금 저점을 올리다가 저점도 깨버렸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자, 어, 오르려다가 급락을 주네, 급락을 주네, 급락을 주네, 급락을 주네. 자, 또 줄 것 같아. 만약에 이놈이 여기서 폭등하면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날아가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일봉은 요 따위밖에 안 돼. 그런데 한번 주봉을 보세요, 여러분들. 주봉 한번 보라고. 일 년 내내 바닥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굉장히 힘들지만 이제 시간이 왔어. 자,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십 년도에 이렇게 급등을 해줬단 말이야. 그리고 약간 조정 주고 이 차 급등을 이렇게 해줬어. 그러다 보니까 야, 여기에 개미들이 상당히 많이 탔겠지. 음, 부각도 많이 받고. 그런 만큼 자, 여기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말부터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이십이 년도 말부터 어떻게 됐어요? 시장이 무너졌단 말이야. 시장이 무너지면서 이놈이 여기까지 왔지만 시장이 무너지면서 왔던 가격은 고작 여기일 뿐이에요. 시장이 더 무너진다고 해도 이 가격은 안 깨지는 정도야. 뭐 금리 인상이 뭐 막 계속 나오고 난리가 나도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켜주는 가격이 만 오천 원 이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가격은 굉장히 싼 가격이구나를 인지를 해야지. 음. 여러분들 그런 겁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이제 에스엠알에 이 본격적으로 이게 수치가 찍히는 시간이 와요. 어, 지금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
요거 한번 봐봐요. 자, 여기에 이제 오월 달에 나온 기사긴 한데 그 SMR 파운드리 입지를 다진다. 그래가지고 일 분기 뭐 수주액이 있었는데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이런 게 있어요. 음. 자, 어디지? 올해에는 에스엠알을 비롯해서 어, 막 수주 목표 달성을 추진할 예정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을 했냐? 사 분기에 유의미한 SMR 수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이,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어요. 뭐 가스터빈도 있고 뭐 수소도 있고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저는 정말 이 에스엠알을 크게 봐요. 왜? 에이아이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거야. 그러다 보니까 요 에스엠알에 대한 매출이 재무제표에 찍힐 때 비로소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폭등이 나올 겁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 에코프로의 폭등이 어떤 것 때문에 있었습니까? 리튬에 대한 일 공장이 돌아가면서 이것이 재무제표의 수치가 찍힐 때 이 에코프로의 폭등이 있었고, 그것을 따라가면서 포스코홀딩스가 이제 리튬에 대한 이 수치가 이 삼, 이 시월부터 실제로 찍힐 수 있다는 기대감에 에코프로를 따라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의 포인트가 사실 주가 상승이 있는 거예요. 에스엠알의 주가 상승의 포인트는 에스엠알의 매출이 실제로 이 두산에너빌리티 수주에 찍힐 때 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미래 가치를 얼만큼 부여하느냐가 사실상 주가를 결정하는 요인이라고 봐요. 왜? 지금까지 신재생으로 이렇게 왔고 뭐 가스터빈 이런 거 있었어도 이렇게 이 정도밖에 못 왔거든. 여기까지 오는 것들이, 자, 여기서 여기까지 온 건 뭐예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정상화될 수 있다는 기대감. 그런 걸로 오면서 이 차 상승은 뭐였어요? 신재생 에너지였어요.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뭐 원전 확대 뭐 이런 것들이었어요. 이제는 그런 것들은 기대감이었다면 이제 그 기대감이 정말 가시적인 성과물을 가지고 오는 시기가 이 하반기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힘드셨더라도 이거를 뭐, 아, 힘들었으니까 또 빠지겠지 이런 생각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이 종목은 지금부터 끌고 가셔야 돼요. 끌고 가셔가지고 이 종목이 실제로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삼만 원 이상으로 가는 그 순간까지 바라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 사만 원 적어놨잖아. 음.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동안 정말 많이 쉬었어요. 자, 그런데 생각을 해봐. 어, 여기 지지선, 여기 지지선 한번 생각해봐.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시장이 좋을 때 받을 수 있었던 가치가 이만 원이 조금 넘는 가격이에요. 시장이 최악일 때 받을 수 있는 가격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만 오천 원 이상권이에요. 그렇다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시장이 좋아졌을 때, 그리고 이제 신규 사업인 이 SMR 사업에 대한 부분이 본격적으로 이 재무에 찍힐 때 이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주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이 시장의 핵심 주도주라는 생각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주 여러분들, 자, 다 기다리고 이거 못 먹고 끝내면 되겠습니까? 어, 야, 이제 내려 올라온다. 어, 자, 이제 올라오니까 그동안 다시 여기 내려갈까봐, 왜 한 중간 평단 있다 그러면 다시 내려갈까봐 힘들까봐 팔아 제끼면 이거 폭등을 한다고요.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 봐봐, 마음 에이아이 이런 거 봐요. 야, 정말 힘든 구간에서 여기 이제 밑으로 내려가니까 죽을 만큼 했는데 또 내려갔잖아. 또 내려갈까봐 팔아버리니까 폭등이 나와요. 자, 마음 에이아이만 그래? 이수 스페셜티 봐봐. 이거, 이것도 바로, 바로 이렇게 돼버리잖아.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볼까? 어, 자, 봐봐. 내가 다시 영상을 찍을 때는 주가가 폭등하는 시간일 거라 그랬어. 자, 여기서 지금 다시 내려올까봐 여기까지만 와도 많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폭등시켜버리잖아. 황금주라니까. 그런 황금주를 내 계좌에 얼만큼 보유하는지 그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도 여러분들 고작 여기일 뿐이에요. 이런 장대양봉 나올 때가 눈앞에 왔습니다. 안 나올 것 같지? 오랫동안 너무 안 나와서 안 나올 것 같잖아. 나온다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